미션 1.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성취하고 선한 부자로서 가정과 이웃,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나눔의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2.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꿈과 희망을 공유하고 나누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 1. 2021년 안에 현금 흐름 시스템을 만들고 나의 경험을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나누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2. 매년 책 100권 읽기 목표를 달성하고 2025년부터는 생산자로서 책을 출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확신, 다짐의 말. 1. 미라클 모닝 까르페 디엠을 매일 실천한다. 2. 하루 1시간 이상 독서한다. 3. 긍정, 감사의 마인드로 무장하고 목표한 계획들을 꾸준히 매일 실천해 나간다. 4. 목표에 대한 간절함, 절실함, 열정을 잊지 않는다. 5. 나는 나를 사랑하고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6. 나는 성공의 빛을 내뿜는다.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충분한 보수를 받는다. 그리하여 내 수입은 계속해서 증가한다. 7. 진정한 성공은 가족을 사랑하고 나의 일을 사랑하고 나의 목표대로 살며 모든 순간에 충실하고 매 순간에 감사하는 것이다. 8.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모방하여 실천하고 그것을 나의 습관으로 만든다. 9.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일단 시작하자. 10. 사람은 자신이 그린 대로의 삶을 산다. 11. 성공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성실한 사람이 이루어낸다. 12. 나는 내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다. 13. 내가 행한 행동의 합들이 나의 미래를 결정한다. 14. 멋진 일로 가득 찬 나의 잠재의식은 반드시 모든 소망을 이루어준다. 15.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16. 인생은 배움이다. 배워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다. 17. 나는 언제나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다. 18. 내게는 우주의 무한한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있다. 19. 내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꿈과 행복을 주는 힘이 있다. 20. 언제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결단하고 행동한다. 21. 내 삶은 반드시 많은 이의 지지를 받는다.
22. 내게는 좋은 것만 모여든다. 23. 내 인생을 방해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24. 나는 커뮤니케이션의 달인이다. 25. 기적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26. 신은 내게 무한한 부와 건강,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준다. 27. 내 파워는 고갈되지 않고 언제나 흘러넘친다. 28. 나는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한다. 29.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30. 나는 성공하기까지 끈기 있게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